어서오세요. 달팽이 공원입니다. 뒤로 보시면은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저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그 팔각정이 보일 겁니다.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요. 오늘도 좀비 놀이 한번 가겠습니다. 못 먹는가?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싹 꺾어지면 정자가 보입니다. 드디어 팔각정에 도착했습니다. 예전에 가끔 이쪽으로 올라와가지고 잠깐씩 쉬었다 갔던 그때가 생각나는데요. 안녕하세요, 라자게입니다. 드디어 자연에서 맛있게 라면을 먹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먼저 아까 사온 걸 꺼내야 되겠죠. 뜨거운 물은 요 보온병에다가 편의점에 양해를 구하고 또 받아왔습니다. 맛있는 김치에 오늘은 요 무파마 탕면, 네, 무파마 탕면을 준비했습니다. 봉투는 여기 잘 있어야 되고, 그래야지 이따 쓰레기를 또 담아가거든요. 잘 익어라, 맛있게 잘 익어라, 아주 아주 맛있게 잘 익어라. 지금 판교고요, 달팽이 공원 그쪽을 따라서 산길로 쭉 올라오다 보면은 15분? 10분? 15분? 한 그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. 잠깐 올라와서 운동 살짝 했다라는 그런 느낌? 산세가 깊지도 않고 해가지고 한번 오시기에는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여기 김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역시 우후후후. 우후후후.
정말 적당히 잘 익었습니다. 그리고 이 산에서 먹는 이 무파마 이 탕면이 컵라면을 사서 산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여기다 뜨거운 물을 넣어서 먹는 그런 라면 맛. 예전에 산에 가면은 그 컵라면도 팔고 막 그랬었는데, 근데 또 이렇게 먹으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땀 흘리고 먹는 거는 뭐든지 맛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이 산에서 먹는 이 컵라면. 언제 또 제가 이 라면을 먹으면서 김치를 또 하나하나씩 꺼내 먹고 막 하겠습니까? 풍덩 들어가 있습니다. 김치가 풍덩 들어간 김치 무파마 탕면. 김치 무파마 탕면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 맛이 어떠냐면은 이 무파마 탕면에 김치를 넣어서 먹는 그런 맛입니다. 오, 괜찮은데? 너무 괜찮다. 와. 이렇게 자연의 소리와 어울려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또 먹다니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가까운 곳으로 나와가지고 자연을 느끼면서 가볍게 한 끼 했습니다. 편안한 주말 마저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